자, 오늘은 그 제품 디자인 산업기사, 기사 이 자격증 관련해서 좀 정보를 드리려고 하고요. 어, 다섯 가지 형태 이렇게 큐 앤 에이 형식으로 해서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니까요. 어, 관련 자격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잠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제품 디자인 관련 직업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첫 번째 질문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자, 제품 디자인 기사도 어떻게 보면은 제품 디자인 관련 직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렇다면은 그 해당 자격을 취득을 해서 진출할 수 있는 그 직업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음, 예전에 보면은 뭐 과학 발전으로 이제 예전에는 뭐 투디 형태로 디자인을 하였던 시기를 넘어서 이제는 쓰리디 형태로 그 모델을 디자인할 수 있죠. 따라서 이 쓰리디 모델러라는 직업을 가지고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한 이제 뭐 가구 디자이너라든지 아니면 보석 디자이너라든지 현재 뭐 많은 곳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어, 에코 제품 디자이너도 있고요. 등 이런 제품 디자인과 관련된 직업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, 관련 자격증 취득 이후 진출할 수 있는 분야도 어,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자격증 독학이 좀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어, 또 좀 질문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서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됐는데요. 현재 제품 디자인 산업기사 기사 같은 경우는 독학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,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독학으로도 일단 취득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인데, 어떻게 보면은 이 디자인과 관련된 대다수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독학으로 어, 공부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인터넷 그 환경을 들 수 있는데, 어떻게 보면 뭐 이제 건설 쪽이라든지 제빵 같은 경우에는 실습을 이제 해야 된다라는 그런 좀 압박이 있는데, 어, 뭐 재료들도 많이 필요할 거고요. 또 뭐 사고 발생 위험들도 있다 보니까, 근데 이 디자인과 관련된 자격은 이 공간 제약이 없다 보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보통 뭐 공부를 하시고 교재 같은 걸로 해서 스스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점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가장 많이 또 물어보시는 질문 형태죠. 제품 디자인, 뭐 산업기사, 기사 응시 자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내가 현재, 어, 응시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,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는 이 큐넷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그 자가진단 코너를 통해서 직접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자가진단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큐넷에 이제 전화를 통해서 직접, 어, 문의를 해보시는 방법들도 있는데요. 보통은 이 산업기사나 기사도 그렇고 경력이 있으시거나 뭐 이제 관련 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이 보통은 응시 자격이 되거든요. 근데 이 경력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관련 학과를 나는지 안 나는지 좀 이제 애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보통은 큐넷을 통해서 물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십니다. 인터넷에 물어보지 마시고요. 큐넷에 직접 본인이 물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세요. 그래서 아무튼 큐넷에 물어봤는데 응시 자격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점은행제라는 어, 제도를 통해서 그 응시 자격 조건을 어, 단기간에 갖출 수 있다 보니까 응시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전문 상담을 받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. 하단에 카톡이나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어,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응시 자격 조건 갖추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로 제품디자인기사 업무 강도 부분에 대해서도 질문이 좀 어, 많이 올라왔는데요. 이 디자인 관련된 대다수 자격과 산업군 같은 경우는 업무 강도가 조금은 높은 측에 속하는 것 같아요. 단순히 이 보고서를 뭐 작성을 하고 제품을 뭐 기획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들도 있겠지만 이 제품디자인기사 등 인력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어떻게 보면 더욱더 실용적이면서도 그런 장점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 디자인을, 디자인 그 직업을 어, 고안을 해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있겠죠. 창작의 고통이다. 창작의 고통이다 라는 팻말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디자인은 변경이 매우 많은 요소 중 하나이다 보니까 한번 어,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 해당 분야에서는 솔직히 눈을 뜸과 동시에 디자인에 대한 생각에서 어, 벗어나지 못하게 된다라고 했을 정도로 어, 조금 업무 강도가 높은 편에 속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겠죠? 제품디자인기사 채용 및 연봉 관련된 정보인데요. 워크넷을 저희가 통해서 봤어요. 그래서 제품디자인기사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육십사 건 정도 이 채용 정보가 나왔고요. 뭐 시각 디자인이나 제품 디자인, 뭐 가구 디자인 등 이런 다양한 종류의 제품과 관련된 디자이너들을 구하는 공고들을 좀 많이 확인을 해볼 수 있었고, 거의 모든 채용 공고에서 이 대학을 관련 대학을 뭐 졸업하신 분들 또는 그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경력은 뭐 그렇게 크게 보지는 않는 것 같고요. 연봉 부분에 있어서는 그 업무의 분야나 기업의 수준 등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평균 연봉은 신입사원 기준으로 해서 이천오백에서 그 삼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나타나는 것 같았고, 이 기사 자격증을 좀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어, 관련 학과를 나오신 분들도 그렇고 나오지 않으신 분들도 그렇고 이런 쪽에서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제품디자인 기사 자격증 꼭 한번 취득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